성공해야 되고 또 성공할 것 같아요, 제가 볼
음.
예.
때는.
부동산을 바라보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그 접근법은 뭐 이제 부동산 정책의 기본은 어, 뭐 특히 선거 앞두고는 그, 더 그렇죠. 부동산 가격을 더 올리지도 않고 더 내리지도 않는 것이니까 아마 이제 그런 관점으로 대통령도 생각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조심스럽게 정책을 펴는 방향을 원하실 텐데 이게 참 아쉬운 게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국토부 차관 사과하고 그 당일에 복기왕 의원이 망언 터뜨리고 막 이러다
음. 아, 진짜.
그 복귀하면 또 화가 많이 난다고 또 그지.
제명하고 싶어요, 진짜. 내, 내 감정적으로 제명, 왜 그런 씹소리를 하는 거야, 도대체.
감정이.
쿨병도 문제지만 그런 씹소리 하는 것도 진짜 큰 문제입니다, 진짜. 누군가는 옆에서 뒤, 저는 오늘 방송에서 이 얘기를 처음 하지만 뒤로는 민주당에서도 계속 보고하고 누구는 계속 보고를 하고 있어요.
예. 예.
누구는 얘기를 못해서 하는 게, 안 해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십억이 어디, 누구 애 이름도 아니고 어디서 십억을 그렇게 쉽게 봅니까? 말 같지 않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복연이 했을 때 결국 이제 김재섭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신난
얘기를 하고 앉아있어. 예.
아, 그치.
거예요.
나 그게 더 열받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빌미를 제공을 왜 하냐는 거예요.
예.
그럼 차라리 그냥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나은 거죠, 사실은.
맞아요. 예.
그렇지. 그러니까 아, 아예 섣불리 나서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 말 하지 않는 게 낫지.
왜냐하면 지금은 말 한마디에 수백만 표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국민들 마음을 좀 생각해줘. 국민들 마음을
그러니까요.
그래서 참 그래서 이 부동산은 어 정말 쉽지 않다.
좀.
특히 이렇게 국토 면적이 좁은 국가가 국가 경쟁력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경제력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수도권 밀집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 나가서 직장이 없는데 비수도권 가서 살라.
음. 네. 음. 음.
저도 부산 사람입니다.
음.
저도 부산 가면 직장이 없어요.
음.
유튜브 스튜디오 다 서울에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실제로는 이제 일자리와 함께 병행해야 어 이제 이 종착역으로 갈 수가 있고 주식과 부동산의 가장 큰 차이는 똑같이 오른다 해도 사람들이 쉽게 부동산으로 마음이 향할 수밖에 없는 게 주식은 무형의 자산이고 부동산 사두면 내가 거기서 거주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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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실제로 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조금 더 손쉽게 갈 수 있는 경로 의존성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훨씬 더 우리가 좀 더 세밀하게 가야 된다.
음.
음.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이제 이런 그 민주당 쪽에서도 어, 이런 공격거리들이 국민의힘에 제공됐다면 오늘은 특별히 또 이제 여당 쪽에서 야당을 향한 공격거리를 좀 찾은 것 같아요. 음. 안녕하십니까. 충남 보령 장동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냉장고가 아니라 부동산을 부탁합니다. 청년 서민 죽이는 주택 완박 비판합니다. 음. 자, 그런데 저는 서울 구로 영등포, 경기도, 경남, 대전, 그리고 충남 보령에 아파트가 있습니다.
<laughs> 넷째.
아니, 네 채나 있다는 거야, 이 양반이.
넷째.
근데 이 양반이 무슨 부동산 특위위원장이야. 아니, 근데 이 공격은 잘했어요. 아니, 이거 할 말이 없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아, 이거, 아, 진짜 이거는 나는 이런 거를 보면 다, 아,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하, 하게 될 것 같아요, 국민들이.
네.
이 공격거리는 잘 잡은 것 같은데, 아, 참. 정치인들, 그러니까 제가 국회의원들 다 전수조사할 수 없지만 이런 사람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장동혁 대표는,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는 결국에는 이제 부동산 특위위원장
두 분도 할 말을 잃었어. 예.
음,
뭐 그걸 맡아가지고 아마 이제 이 부동산 정국으로 계속
음.
음.
이끌고 가면서 뭔가 지금 어쨌든 정부가 잘 안 되기를 지금 바라고 있으니까 이게 똑같아요.
음. 음.
부동산도 그러고 관세도 그러고 뭐 하여튼 다 안 돼야 된다는 이제 그 일관된 인식 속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지금 뭐 근데 많이 갖고 있네요, 진짜.
음. 아니 근데 아니 맞네.
<laughs> 너무 많네.
네.
예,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근데 저는 뭐 많이 갖고 있는 걸 제가 뭐 터부시하고 싶진 않고, 많이 갖고 있으면 또 그에 맞는 또 책임을 또 다 하면 되는 거고,
어. 음. 음.
음.
음.
이걸 가지고서 뭐 하고 싶지는 않은데, 근데 지금 국민들의 관점에서는 상당히 이거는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네, 그리고 그 투기성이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음.
음.
이래서 사실 참 민주당이 힘든 거예요. 왜냐면 잘못된 거고 비판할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음. 국민의힘과 민주당을 바라본 도덕적 잣대가 너무 다릅니다.
음.
저 새끼들 원래 그런 새끼라는 그런 <laughs> 생각들이 좀 있어가지고 민주당이 내채 가지면 저 새끼들 내채 가지고 세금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지 유리하게끔 만든다 이렇게 되거든요.
별로 놀래지도 않아요.
네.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이 휘청거렸었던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정책뿐만이 아니라 인사로 인해서 휘청거렸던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그때 이름이 김조원 민정수석이었나 그랬는데 부동산 가격이 워낙 높고 그러다 보니까 내놓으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예. 음. 음.
그 아파트가 원래 이십억짜리면 한 이십오억에 내놔요.
음.
안 팔겠다는 뜻이죠.
음.
그 행태를 한번 하다가 걸렸습니다.
어.
욕을 엄청 먹었어요.
어, 어.
그러다가 다주택자를 잡겠다고 해서 청와대 공무원들 중에 집 다 팔고 다주택자 한 주택만
어. 어.
음, 뭐 팔으라 그랬지.
남겨라.
예.
근데 일곱 명이 동시에 퇴사했습니다.
<laughs> 이것도 진짜, 이거 다 기억나.
자, 그리고
음, 맞아.
나 이때 얼마나 한심하게 생각했는데.
다주택 팔라고 하니까 노명 비서실장이 강남이가 분당 남겨두고 청주를 팔아, 지, 지역구를 팔아버렸어요.
예.
지역구를
맞아요. 예.
이때 똘똘한 한 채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지금의 강남 불장은 똘똘한 한 채가 이끌고 있는 거거든요.
음.
왜?
네네네.
하나만 잘 사놔서 확실하게 오를 것만 올리자가 되니까 강남이 더 불장이 되는 거예요.
음.
이 강남의 똘똘한 한 채 불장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는 고민을 따로 해야 되는 것이지, 이 다른 거 비강남까지 이제 똑같이 뭐 강남이 다 살 수 있겠다 하면 아직 안 된다.
음, 음,
어쨌든 이런 부분 있죠. 내로남불.
음.
민주당은 내로남불에 굉장히 취약하다.
음.
국민의힘은 그렇게 해도 욕은 할 수 있지만 도덕적 잣대가 너무 다르다.
음.
그래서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가야 됩니다.
아직 뭐 장동혁 대표의 반응은 안 나왔지만 음. 아마 이제 이런 기사 나와가지고 기자들이 질문하면 그럴 거예요. 음. 제가 정책 입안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부동산 정책을 추진합니까?
음.
음.
이재명 정부가 추진합니다. 뭐 이러겠지 뭐.
음.
뻔할 겁니다.
아, 그러니까 참 이게 가슴 아픈 게, 그러니까 정말
음.
음.
정치인이라면 진영 떠나서 사실은 뭐 이념과 철학은 다를 수 있겠지만 결국 국가적 이익을 우선하는 토대 위에서 뭘 해야 되는데,
그렇지.
음.
음.
그냥 국민의힘은 그냥 무조건 본인들이 대변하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음.
그냥 그 사람들만 대변한다. 욕망의 도가니탕으로 나라가 잘못되든지 말든지 아무 관심 없이 그냥 그 유사한 주장들만 하다 보니까
음.
음.
사실은 이제 올바른 일, 꼭 필요한 일, 이건 이제 민주당에서 좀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적 부담을 또 국민의힘이 만드는 경향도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음.
음.
참 민주당이 어려운 여건에서 이 지금 어려운 숙제를 풀고 있기 때문에
예.
음.
저는 합리적으로 정말 국가의 장래를 걱정하시는 우리 많은 국민들은
예.
음.
이럴 때 더 지금 이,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의 힘을 더 지금은 실어줘야 이
예.
음.
대한민국의 이 망국적 현상이 좀 그나마 나아지고 또 치유되지 않을까 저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비둘기 한번 해야 되니까.
예, 예.
제가 분명히 문재인 정부 재임 기간이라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 욕한 게 아닙니다.
음.
<laughs> 재임 기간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노, 노영민이 잘못된 거지 문재인 대통령 욕한 게 아니에요.
어.
이거 계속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가끔씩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굳이 왜 지나간 거 얘기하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반대합니다.
아,
왜냐면 그럼 윤석열 거도 얘기하면 안 돼.
음, 복귀해야지, 근데 과거를.
그렇지.
복귀할 거는
복귀해야지.
복귀해야지.
복귀해야 됩니다.
예.
예.
복귀하면 안 되지만 복귀는 해야 됩니다.
<laughs>
복귀 왕자 정도까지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왕까지는 아니지만은.
예, 아, 여러분들 복귀는 좀 하게
해야 돼, 복귀는.
복귀는 해야
해주세요.
예, 복귀해야지.
돼요. 우리가 똑같은 실수는 안 돼, 어,
예.
그럼요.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왜, 예, 그렇습니다.
역사잖아, 역사. 예, 돌아봐야지.
그럼 과거 사례를 갖고 와가지고 반면교사 삼아야죠.
예. 예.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니까.
예, 근데 복귀의 교훈이 뭐죠?
그렇죠.
집 팔라고 하면은 당연히 재산을 더 지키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이다. 그러니까.
음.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잡아서는 안 된다.
예.
그게 교훈입니다.
예, 정리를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자, 이재명 대통령 오늘 취임 후 처음으로 대구를 갔습니다. 아, 국민의힘 의원들 뭐 자리 배치도 신경 써가지고 심지어 앞쪽에다 또 배치를 해줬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 자리에서 굉장히 관심 간, 뭐 이제 유튜브에서도 하이라이트로 많이들 뽑았던 영상이더라고요. 대구 신공항을 만드는데 십삼 조를 중앙정부가 당연히 내놔야 된다라고 하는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이제 예, 예, 주호영 의원께서.
아, 주호영 의원이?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주호영에게 아주 나이스하게 음. 전에 집권하실 때 하시지 그랬어요. 라고 이제 <laughs> 이렇게 맞받아쳤다라는 요 센스는 저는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laughs> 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laughs> 음.
그러니까 일단은 이재명 대통령께서 가진 장점 중에 뭐 여러 개가 있지만 장점 중에 하나가 결국에는 정말 대통령다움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국민의힘 의원들 뭐 대통령 인간적인 마음만 놓고 본다면 저렇게까지 나이스하게 하고 싶지 않겠죠.
그쵸. 음. 음. 네.
그렇지만 또 티케이 지역 가서도 또 그분들도 우리 국민이다라는 그 대통령다움을 저는 뭐 십 분 다 발휘하고 오신 것 같고, 이렇게 참 주영호, 주호영 의원도 어떻게 보면은 뭐 중앙정부 돈 내놔라 이렇게 얘기할 때도 정말 그 센스, 센스 있게 이렇게 참 되받아치는 모습들은, 그래서 아마 이 영상도 막 조회수가 엄청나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국민들의 관심도 많이 높아지고, 그래서 참 이재명 대통령은 말씀 이렇게 듣고 있으면 이 지도자들이 말을 이렇게 잘, 그러니까 말을 잘한다는 의미가 내용도 좋고 잘 들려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게 두 가지가 다 좋았던 대통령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근데 참 이재명 대통령은 그런 여러 가지 본인의 특장점을 가지고 정말 국민과의 이런 소통 행보 이런 것들은 참 점수를 많이 따고 있는 그런 좀 긍정적인 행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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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예.
싶습니다.
제 십삼 조인데 대통령이 얼마나 이제 절약해서 쓰는지, 왜냐면 예산도 없고 국고가 바닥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지금 용산에 대통령실 근무하는 공무원들 있잖아요.
예.
그 명찰 표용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 명찰 윤석열 때 그대로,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그 검찰청 표시 같은 봉황 만들었잖아요.
예, 예.